그는 나를 만졌네. 내 영혼을 나는 그를 느꼈네. 그 숨결을 주의 사랑 있으면 나 외롭지 않아. 주의 사랑 안에서 나 두렵지 않아. 그는 나를 만졌네. 내 영혼을 나는 그를 느꼈네. 그 숨결을. 낮은 데로 임하소서. 낮은 데로 임하소서 영화 줄거리를 소개합니다. 여기에 주인공 안요한은 목사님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요한은 아버지가 섬기는 하나님을 마음으로 믿지 않았을 뿐 아니라 오히려 바보스러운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아버지에 반발하여 아버지의 교회와 교인들을 골탕 먹이는 일로 성장해 갔습니다. 그러나 그가 대학을 나오고 세상에 부딪히면서 살아가는 내내 아버지는 훼방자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를 둘러싼 세상사는 그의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가운데 성공을 끝없이 뒷받침해 주었습니다. 미 8군에서 카투사 생활에 이어 뒷거래를 통해 적잖은 이익을 챙길 수 있었던 통역관 생활을 하였던 요한이었습니다. 그리고 급기야는 미국 본토의 군사 외국어 학교 교관으로 선발되기까지 하였습니다. 정말 굉장한 그의 출세길은 활짝 열렸습니다. 누가 뭐래도 그의 행운아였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쁘고 착한 아내까지 얻었으니 장밋빛 미래가 눈앞에 환히 펼쳐진 셈이었습니다. 하지만 호사다마라고 했던가요? 그의 승승장구하던 삶은 눈부신 미래가 보장된 그 행복의 정점에서 서서히 먹구름에 덮이기 시작하였습니다. 갑자기 오른쪽 눈 하나가 시력이 약화되었습니다. 결국 두 눈이 실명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에 함께해 주었던 아내마저도 두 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떠나버렸습니다. 그 후 그의 삶은 더욱더 어두운 나락으로 빠져들어갔습니다. 좌절을 이기지 못한 그는 두 번의 자살을 기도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서 삶을 끝맺으려는 순간 그의 삶은 새로운 차원으로 서서히 진입하기 시작합니다. 기적과도 같은 주님의 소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아버지가 그토록 말씀하시던 하나님이 자기와 함께 있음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재활의 의지를 가지고 집을 나선 그는 서울역과 노량진 등지의 끈파리, 구두 닦기, 아이들과 함께 지내는 생활을 계속하다가 아이들의 도움을 받아 점자를 익히고 외국의 맹인복지재단으로부터 장학금을 받게 됩니다.
그 장학금으로 신학교에 다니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목사가 되어서 돌아온 1979년 봄 한국맹인진흥회를 만들어 맹인들을 위하여 사업에 투신하여 새빛 맹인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아버지의 바람이 큰 만큼 벗어나고 싶었던 목회의 길이었습니다. 청신망고 끝에 목사로서 그리고 맹인으로서 하나님이 부여한 자신의 소임을 성실히 수행하게 된 것입니다. 낮은 데로 임하소서, 이 곡은 낮은 데로 임하소서의 주제곡이었습니다. 이 영화를 한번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정말 이 영화 속에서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살아 역사하시는 모습을 여러분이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